어, 여기는 세인봉 방향 첫 번째 코스. 오늘은 어, 첫 번째 코스에서 한번 쉬어보기로 이렇게 했습니다. 두 번째는 바로 건너가기로 하고 오늘 첫 번째 코스에서 한번 쉬어보고 어, 가겠습니다. 아, 오늘 이제 오늘 또 거기 동구에서 어, 인문학 그 행사를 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산행을 하고 있고 어, 그런 것 같습니다. 살랑살랑 바람도 불고 산행하기에 딱 좋은 날씨. 어제보다는 구름도 없고 아주 맑은 날씨에 산행하기 좋은 날씨가 그렇게 생각합니다. 어, 이렇게 걸어와서 볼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고 어, 살아있으면 항상 감사하다는 생각 그렇게 하면서 아, 이렇게 봉사활동도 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 여기는 세인봉 첫 번째 쉼터입니다. 감사합니다.